<laughs> 오늘은 깨고 싶어. 오늘은 깨고 싶어요. 너무 힘들어요. 한글날 기념 이벤트. 오늘 영상에서 욕소리나 영어를 쓴 횟수를 댓글로 맞춰주면 정확히 48시간 뒤에 30명에게 치킨 기프티콘 30매를 나눠드립니다. 나 오늘 무조건 깬다 이거. 개빡 돌았다. 눈치 보고 있을게요. 뒤에 있는 개들만 안 오게 하면 돼. 세 개 다 쌓이면 무조건 귀신 튀어나오거든요. 개 쫄린다. 개 쫄려 지금. 밑뛰어버리겠다. 사풀 사풀. 한번 견제했다. 발도 잘 됐자. 쓸데없이 움직이지 마.
쓸데없이 움직이지 마.
아, 대체 뭔 기준이야. 멀리 서 있어 지금. 그냥 내가 방에서 지키는 게 아니라 내가 망치 들고 와서 그냥 귀신 다 때려잡으면 안 돼? 내가 나가서 그냥 걔를 죽이면 안 돼? 왼쪽으로 온다. 1시까지는 쉬워. 1시까지는 할만해. 어떻게 뽀록으로 5시까지만 견디면 어떻게 깬다. 이거 세 번째 날, 네 번째 날은 더 빡세다는 소리 아니야. 이제 인형 보고 놀라지도 않아. 곧 있으면 보이루 할 기세. 보이루. 인형아 보이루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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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바로 문 닫을게. 됐어. 이동했으니까 아마 가운데로 이동했겠지? 겐세이 존나 치면 돼. 가운데는 오면 옷장이 움직인다고요? 움직이긴 개뿔. 오른쪽이다! 아! 가요! 오지 마요! 아, 야, 쟤 뭐야? 아, 나 진짜 개빡쳐 지금. 이거 그냥 붙자마자 문을 빨리 닫던지 후라시 비치든지 해야 돼. 그건 답이 없어. 최대한 빨리 움직여야 돼. 멀리 있네, 멀리. 귀신 튀어나올 수도 있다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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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오케이. 꺼져요. 주방에 한 사람 있어. 과감하게 움직이자. 닫어. 주방에 2명 정도. 가운데 기준이 뭔지 아는 사람 있어? 가운데? 진짜 가운데 기준이 엄기준이야? 오른쪽이다. 갔다 갈 때쯤 뒷모습이다.
뒷모습이다.
와! 나 깰 때까지 한다. 계열 받았다 지금. 나와 씨. 게임이 거부해버리네 나를. 구독과 좋아요. 내가 씨, 자존심 구겨가면서 공략 봐야겠냐? 응? 프레디의 피자가게 4 개씨. 왼쪽 문에 나타나면 숨소리가 들리는데 라이트를 켜거나 너무 오랫동안 오른쪽 문에 라이트를 켜지 않으면 나타납니다. 라이트도 켜가면서 해야 돼. 눈치껏 해야 돼 이거를. 발소리가 아주 작고 약간 옷이 여기가 소매 부분이 틀 소매 부분이. 오케이 오케이. 나머지는 사풀로 처리해야 되는 게 맞고 모르겠다. 솔직히 이해 잘 안 돼. 왼쪽! 그렇지! 덜컥 덜컥 이 소리가 멀리서 보는 소리였어. 눈치 깠어. 가운데 오도 아무 이상 없어 아직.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 돈데크만. 이거 멀리서 오는 발소리야. 쫄지 마. 그렇지! 알았어 알았어. 감 잡았어. 감 잡았어. 오른쪽 멀리! 오른쪽 멀리다. 불 켜도 돼. 하하하하! 너희들은 나한테 이미 파악당해버렸어. 아! 이게 바로 김보겸이야! 천재! 우와! 야, 옷장 바뀌었었냐? 안 바뀌었잖아. 존나 빡쳤어. 나타나지도 마. 니들은 가운데만 잘 봐. 이건 문 앞까지 왔다. 문 닫을게. 가주세요. 1시 왼쪽 왔어. 멀리 있어. 쫄지마 쫄지마. 가. 축한다. 사풀 지금 미쳤어. 거의 보머즈야. 쫄 필요 없어. 이거는 그냥 후라이시 비추면 돼. 달리기 소리만 내. 안 튀어나와 절대로. 그렇지. 쫄지마. 쫄 필요 없어. 그냥 게임일 뿐이야. 멀리서 오는 거야. 멀리서 오는 소리야. 가. 존나 초고됐어. 멀리 있어. 멀리 있어. 오지마! 가라고! 가! 오면 죽여버릴 거야! 씨! 뛰어다니지 말고 집으로 꺼져버려. 6시야. 해 뜬다. 브레이크! 어씨!
아, 주님 감사합니다. 아, 존나 힘들었어. 씨발 이거 1년 만에 깼어. 3day until the party fuck you. 뭐지? 3일, 4일, 5일차까지 있어. 설마 이거 다시 깨야 되는 거 아니지?